여러분 안녕하세요. LINEBREAKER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첫 먹방은 제가 요리를 해서 했는데 오늘은 도시락! McDonald's에서 사왔습니다. McDonald's에서. 예, 이거는 물은 아니고 스프라이트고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맥도날드. 여러분 혹시 드셔봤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는 아니 뭐 전국에서요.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이제 BTS, 그 bts meal입니다. 예. 여기 보라해 한국말로도 적어있어요. 보라해. 아, 신기하다 진짜. 그냥 BTS도 아니에요. The BTS, The BTS. The bts meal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 처음 먹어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근데 보통 그, 그 medium으로 많이 먹는데 오늘은 large로 먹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BTS의 팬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스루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어, 맥 치킨 맥너겟 열 개 들어있고, 그리고 그 애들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애들이라고 해도 되나? 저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anyway. Cajun 그리고 Swiss chili 이거를 두, 그 사람들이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BTS가. 그래서 제가 이, 이 그리고 두 개밖에 오더를 못해요. 참고로 그 이상 오더하려면 또 pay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두 개만 오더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오더했는지는 이렇게 단계별로 있거든요. Large, medium size, 그 다음에 그 소스 어떤 걸로 할 건지, 그리고 음료수는 어떤 걸로 할 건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오더한 이유가 뭐 이런 거 뭐, 뭐 별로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한번 해봤고요. 별로 특별한 건 없네요. 근데 약간 이게 더 노릿노릿한 것 같다. 먹고 한번 어 제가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McDonald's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사실 좋아하죠. 조, 좋아하는 편이죠. 이것도 keep하면 좋겠는데 뭐, 어, 또 그, 그저께까지는 또 아닌 것 같고. 자, 보세요. Yellow 먹어볼게요. 음, 케찹을 그리고 너무 좋아하는데 케찹을 안 달라 그랬어요. 왜냐면 케찹 없이 진짜 BTS가 좋아하는 거만을 즐겨보려고 제가 그건 안 하고 그냥 이제 소스 두 개, 칠리 소스랑 케이준 소스. 먼저 Cajun. Cajun은 약간 노라네요. 이게 매운 건가 안 매운 건가? 안 매운 걸 거예요. Cajun은 약간 달달할 텐데 볼게요. 음, 어디? 음, BTS가 이런 맛을 좋아하는구나. 어? 약간 매우, 매운 것 같기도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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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맥너겟에서 예전에 제가 article을 올릴게요. 여기 뭐 있을 거예요. 뉴스에서 맥너겟을 비싸게 이베이에 올려가지고 거의 일억에 뭐, 뭐 bid가 됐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아, 이거 좀 우리나라 같다. 네, 우리나라 같죠. 아, 이거 이베이에 올려도 되려, 되려나? 어, 이거는 울릉도 같다. 울릉도. 그렇지 않아요? 안 팔리려나? 혹시나 해서 봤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그거 같다. 우리나라. 그쵸? 아, 이거 이베이에 올려볼까? 진공 포장해서? 혹시 알아요? 모르죠.
근데 귀찮아. 귀찮아. 그냥 안 할래요. 그냥 먹을게요. 특별히 맛있냐고요? 음, 아, 먼저 아까 소스 얘기가 있고 있었지? 어, 케이준 소스가 케이준 이거 소스가 약간 매운 것 같아요. 달면서 맵다 그래야 되나? 맵다고 하기엔 좀 그렇다. 음, 이게 매운 건 아닌데 spicy mustard 느낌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안 맵다고 할 수는 없다. 한국 사람한테는 안 매울 텐데 미국 사람들한테는. 그리고 원래는 하면 종이로 나오는데 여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안이 보이게끔 돼 있습니다. 아, 탄산이 좀 부족하네요. 막 다 막 쏘지는 않네. Anyway, 그 다음에 sweet chili 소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안 매운 건 아니에요. 달면서 매운맛이 있어. 음, 제가 뭐 좋아하냐고요? 무슨 소스 좋아하냐고요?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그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을까봐. 저는 바베큐 소스를 좋아합니다. 맥도날드 바, 특히 바, 맥도날드 바베큐. 근데 오늘은 당연히 BTS 팬으로서 BTS가 즐겨 먹는 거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지금 할 게 많이 있어가지고 입으로 넣는 건지 코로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참고로 BTS가 뜨기 전에요. BTS가 Too Cool 뭐죠? 그 어떤 그룹에 있었잖아요. Too Cool for School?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거기 있다가 이제 BTS로 이름을 바꾸면서 떴는데, 저는 BTS가 상남자 기억나시나요? 몇 집인지 모르겠는데 배, 배고파 너의 오빠 너를 잡고 말 거야 두고 봐 그 노래 있잖아요. 저는 그, 그 BTS가 그렇게 노래 부르면서 안무 영상을 올렸을 때 유튜브에 저는 될 거라고 확신했어요. 그건 제 아내한테 보면, 물어보면 알겠지만 음 얘네들 정말 될 것 같다. 잘 되면 될 것 같다. 잘 뛸 것 같다. 사람들한테 이제 어, expose만 잘 되면 잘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와, 그 이후로 막 상세가 막 급격히. 근데 저도 BTS를 너무 좋아하죠. 쩔어 같은 거. 아, 쩔어 춤, 춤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BTS 춤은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 벌써 여섯 개 먹었어요. 네 개밖에 안 남았다. 어, 혼자 먹으니까 죄송하네요. 진짜 지금 배고프신 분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또 무슨 얘기하지? 음, 그때 이 어떤 사람이 BTS 너겟을 이렇게 어느 그 비디오 캐릭터 게임의 캐릭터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가지고 이베이에 올렸는데 제가 언뜻 봤는데 와, 정말 희한한 것도 많이 올리지만 그거에 관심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구나. 그래서 잘은 모르겠지만 진짜 거짓말이라 이런 봉투 있잖아요. BTS 봉투. 이것도 나중에는 이게 희소성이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버리는데 그것도 한 십 년 갖고 있으면 십 년이 뭐 지금 올려도 한 오 불은 받지 않을까요?
이베이에. 일단 만약에 BTS, 아, 제 생각인데 BTS를 사 먹고 이렇게 봉지 같은 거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그냥 간직하는 거, BTS 팬으로서 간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그냥 regular, regular, regular한 그냥 French fried. 음, 특별한 건 없어요. 며칠 전에 보니까 그 네이버 카카오 있잖아요. 카카오톡에서도 BTS 이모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보통 그런 거 사면 일 불 구구인가? 구십구 센트인가? 일 불 구구 거예요. 그런데 BTS 거는 이 불 구구더라고요. 그냥 BTS가 직접 한 것 같아요, 리모컨 역할을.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 여러분들은 BTS를 많이 좋아하시나요? 아, 별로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많을 줄 알았는데 별로 할 말이 없어. 하여간 BTS가 McDonald's랑 이렇게 손을 잡았다는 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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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것 같아요. BTS도 대단하지만 맥도날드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나가는 애들을 상업적으로 이렇게 사는 것도 돈이 있어야만 또 하는 건데, 맥도날드 그 사장이 BTS 정말 좋아하던가 상업적으로 일을 잘하는 사람이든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아니면 두 개 다일 수도 있고 아무 생각 없이 그러진 않겠죠. 참고로 인도네시아인가? 어디서는 BTS 이게 미리 출시 딱 됐을 때 뉴스에서 봤는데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거를, 그것 때문에 막 서서 기다리고 차에서도 기다리고, 근데 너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우격다짐하면서 싸우는 그런 장면도 뉴스에서 보도된 바가 있거든요, 며칠 전에. 음, 그런 거 보면 BTS가 참 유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BTS한테 제가 음, 정말 스마트한 거는 뭐냐면, 저도 이제 영어로 하면 사람들이 더 많이 보지 않을까. 근데 욕도 많이 먹겠죠, 분명히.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니까. 하긴 하는데 하는 것만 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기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일 가서 일 용어 그 언어만 쓰지 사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쓰지를 못할, 못하니까 만약에 이걸 영어로 했으면 아마 다들 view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나 한국말이 편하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냥. 그럼 BTS 먹는데 그냥 한국말 해야죠. 음, 마지, 마지막 piece입니다, 여러분. 케이준에 찍어서 한번 먹고, 칠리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고. 음, 해가 여름이라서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창문에서 나오는 빛으로 key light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BTS meal이 바꿔서 나오는 건지. 근데 맛은 비슷한 것 같은데 사실 좀 더 바삭해요. 더 맛있다고 보면 되나? 제가 좀 남겼어요. 보통 이거를 medium을 시키는데 large 시켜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안 먹어요. 사람들은 많이 먹는다고 막 그러는데 많이 치킨 너겟은 다 먹었습니다. BTS 마지막 ten piece 치킨 너겟이었고, 그러면 하여튼 먹방의 첫 먹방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도 답변을 안 해줬어요. Except 가족, 제 아내랑 그리고 처남, 사랑하는 처남이 남겨졌고, 그리고 제가 아는 어, 제이케이라는 어, 옛날에 대학, 대학원 동기, 그렇게만 남겨졌어요. 그 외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어, 그럴 것 같았고 당연히 그럴 거, 뭐 누가 관심 있겠어요. 누가 먹는 거 봐요 사실. 근데 그래도 계속 힘내면서 하겠습니다. BTS 먹었으니까 또 힘내면서 다음 영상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